여러분, 여긴 부산입니다. 아주 신나는 아침이네요. 화장을 해볼게요. 에스쁘아 파데.
음. 아, 나
듀이트리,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어, 예쁘게 생겼어.
산데 그거 주더라.
음, 약간 베이스 같네. 메이크업 베이스 같이.
어떤지 보여줄게. 발라볼게.
눈썹.
지금 약간 애매해요.
왜 애매해요?
너가 지금 표정이 애매하길래 애매하다거든?
아, 나보고 말해주는 거야?
어! 너
흰여울마을 근데 너네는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해줄 만해?
난 추천할 거야.
가야 될 것 같아, 뭔가. 그,
부산에 온다면 가는 게,
어. 저희, 저는 뭔가 이제 해안 터널과 거기 포토스팟 거기가 진짜 예뻐요. 그 계단 계단 스팟에서 내려가 옆으로 왼쪽으로 갈 때 딱
음, 계단에서 끝난 게 아니다. 코에 이렇게.
우리가 너무
지금 사방에서 애들이 준비를 하는데 예림이는 고데기 하고 있고, 아니 나 섀도우? 자, 뷰러.
아
근데 나는 궁금해. 여기 바다 주변에 사는 사람들은 바다를 맨날 볼까?
보지 않을까? 안 보고 싶어도 볼 것 같아.
약간 집콕할 때도 있을 텐데. 뷰러를 이렇게 해줬고 픽서해줄게요.
나 안 줄게.
근데 대선 맛이 그냥 소주라.
근데 나는 들 써서 괜찮던.
그래? 나는 굳이 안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
난 먹어보고 싶었어 그냥.
나는 내가 기대를 해서 그런가?
근데 무슨 맛을 기대한 거야?
약간
과일 소주 생각한 거야?
그거까지는 아닌데 뭔가 청량 시원
맥주파야.
소주는 아닌 걸로. 이제 점을 찍어줄 거예요.
다 먹은 거 아니야? 그치? 아, 아 이름이 다 발랐지.
제가 요즘 점을 두 군데 찍고 있는데 볼이랑 눈 아래.
오늘 한번 앞머리를 내려.
오! 이렇게 찍었습니다.
저의 앞머리는 이렇게. <laughs>
아원이한테도 카메라 놔줘야 될 것 같아.
네, 웃기지?
아이라인 완성!
했는데 자꾸 뜯게 돼.
여러분, 저희는 부산에서 가장 유명한 개미집을 먹어볼게요.
그 진짜 습관 들이면 진짜. 개미집 가는 거야?
어딨지?
파우더 처리.
여기 있다.
모여 있어.
아, 그럼 그냥 진짜로 나온 머리에서 나오는 거구나. 그럼 나 이렇게?
야야야. 그럼 나 줘. 어.
재밌겠다. 재밌다, 근데.
완성! 빠밤. 왜 가려 다 했는데?
나, 나 마스카라 안 했어.
아, 진짜? 여러분, 이렇게. 와, 자연광이 조명보다 낫다. 당연한 말인가? 아이라인이 좀, 좀 지렁이 같긴 한데 이것도 힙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나와.
헐.